삼 년 뒤 전면 시행되는 고교학점제. 학생 선택권을 보장하자는 취지지만 과목별로 출석 일수가 모자라거나 학업 성취가 부족한 학생은 해당 교과를 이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기초학력 보장이 제도의 성패를 좌우하게 되는데 교육당국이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되는 고교학점제. 학생들이 저마다 적성과 진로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학점을 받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과목별로 이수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때가 문제입니다. 현행 교육과정에선 일정 학력에 도달하지 못했어도 졸업할 수 있었지만 고교학점제 체제에선 해당 과목 수업에 삼분의 이 이상 출석하고 학업 성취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과목을 이수한 걸로 쳐줍니다. 최소한의 기초학력은 보장하자는 취지인데 학교 현장에선 걱정이 앞섭니다.
일률적으로 아이들을 지도했다면 이제 그렇게 지도했을 때 미도달 학생이 이제 발생을 해서 이수를 하지 못하고 졸업을 하지 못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교육당국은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국어와 영어, 수학 공통 과목에서 과목 미이수를 막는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가 이루어집니다. 교육부도 교원 대상 연수부터 온라인으로 보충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는 등 현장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학기 초부터 학기 말, 그리고 보충이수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방학 때까지 한 학기 이상의 일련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움을 드리고자 지금 교육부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함께 협업해서 온라인 보충지도 콘텐츠를.
주요 과목의 교사 오백사십 명을 고교학점제의 핵심 교원으로 양성하는 연수과정도 첫 발을 뗐습니다. 연수를 마치면 최소 성취 수준 보장을 위한 지도 강사로 각 교육청에 배치돼 동료 교사들을 지원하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예방 지도인 것 같아요. 그런 미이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아이들을 진단하고요. 이렇게 특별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보충 지도를 하면 충분히 아이들이 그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에.
학생들의 선택권 확대를 위해 도입된 고교학점제가 다양한 교육기회 제공과 기초학력 보장이라는 두 가지 목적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EBS 뉴스 박광주입니다.